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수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필요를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갖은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먹을 때에 너희를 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빼앗을 것이요 칼이 너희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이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희는 오래 묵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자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이렇게 기도하고 찬송하고 말씀을 듣는다는 것 얼마나 큰 은혜인지 오늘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갈 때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많은 복과 은혜도 오늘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레위기 26장에서는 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합니다. 십계명에서 하신 말씀이지만 다시 한번 당부를 하고 있는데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고 주상을 세우지 말고 그 석상에게 경배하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많은 우상이 있거든요. 그 우상들에게 절대 절하거나 경배하지 말아라. 오직 너희는 내 안식일을, 2절에 보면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경외하고 또 3절에 내 규례와 계명을, 내 계명을 지켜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나만 믿고 나만을 섬기고 나만 경배하고 내 말만 따르라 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다른 것 하나도 따라하지 말고 그냥 나만 따라라, 나한테만 경배하고 내 말만 들으라 이렇게 말하는 것 같지만, 그런데요, 여기서 이제 다 이제 내 안식일, 내 성소, 내 규례, 내 계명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그래서 마치 다 나에게 모든 것을 다 해라라고 하지만, 그렇게 생각이 들지만 또 이제 나, 나, 내라고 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은 12절에 보면 너희는 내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 말만 듣고 나 것만 해라 라고 하면서 그냥 하나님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만 요구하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너희가 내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기 때문에 나만을 의지하고 나만을 경배하고 내 말만 따라하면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너희를 건져낸 사람, 건져낸 분, 애굽에서 종되었던 너희를 종에서부터 건져내어서 종을 면하게 하고 자유하게 해주신 분이고 너희를 이 땅 가운데 가나안 땅에 인도해낸 신이 바로 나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신이 너희를 건진 것도 아니고 다른 신이 너희에게 복 주는 것이 아니다. 너희가 내 백성이기 때문에 나를 섬기고 나만을 따르라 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행복하게 복되게 잘 살 수 있느냐는 결국 얼마나 하나님에게 의지하고 하나님에게만 붙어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거 우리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건져주신 사람들이잖아요. 죄의 종이었지만 우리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값으로 우리를 건져주셔서 자유의 몸과 영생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내 새끼라는 거죠. 너희는 내 것이다 라는 것인데요. 그러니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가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는 것은 얼마나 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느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도 깨닫고, 하나님에 붙어있는 게 우리가 살 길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오직 다른 데 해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방법이나 내가 열심히 살고 돈을 벌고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얼마나 더 의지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더 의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것을 주시냐면 이제 4절부터 나옵니다. 철을 따라 비를 주고 땅은 산물을 낼 것이고 열매를 맺게 할 것이고 그 열매의 풍성함은 타작하고 또 그 타작한 먹은 것이 포도 딸 때까지 미치고 포도를 따면 그것은 파종할 때까지 먹을 것이고 파종하고 나면 또 가을에 또 과실들을 줄 것이고 끊이지 않는 그런 풍성함의 과실들을 줄 것이고 6절에는 평화를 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 땅에 가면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9절에 보면 너희를 돌보아서 내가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창대하게 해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에게서부터 다 나온다는 거죠. 가나안 땅에 가면은요, 비를 내리게 하는 신은 바알입니다. 왜냐하면 농사를 짓기 때문에. 그래서 바알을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나라들이 다 바알을 섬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비가 와야 농사를 지으니까. 그리고 바알의 아내 아세라, 또 이제 아스다롯이기도 한데요. 그 여신은 풍요를 주는 신입니다. 그 신에게 가서 빌어야 풍성한 열매를 준다는 거죠. 그리고 각 민족에게는 민족신이 있습니다. 민족신은 무슨 역할을 할까요? 지켜주는 걸 하죠. 각 민족들마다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바알이 비를 내는 게 아니고 아세라가 풍성하게 하는 게 아니고 민족신들이 지켜주는 게 아니라 내가 비를 내리고 내가 풍성케 하고 내가 너희를 지켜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를 돌보아서 그 땅에서 번성하게 하고 창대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복 우리에게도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필요, 그러니까 비를 내린다는 건 철마다 비를 내리는 거거든요. 필요할 때마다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화평하고 늘 평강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또 번성하게 하고 창대하고 우리 가정이 또 우리의 믿음의 모습들이 더욱더 번성하고 창대하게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늘 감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다른 민족도 이것까지는 기도하고 우상을 섬기지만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또 하나의 은혜가 더 있는데요. 그것은 11절부터 나옵니다. 내가 너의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운다. 그리고 12절에 나는 너희 중에 행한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막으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임하시고요. 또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어디를 가든 같이 다닌다는 거예요. 동행하신다는 것이죠. 임마누엘의 복인데 이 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입니다.
다른 신들은 우리가 가는 거예요. 가서 찾고 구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분, 그 옆에 계시는 분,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 늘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분이라는 그 믿음으로 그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그 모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모든 문제의 해답이라는 것 하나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신실하셔서 하나님이 세우신 이 언약을 다 이행해 주신다 약속해 주셨으니 아버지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 따라만 살아갈 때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 부어주시는 풍성함과 필요에 채워주심과 안전함과 번성케 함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늘 경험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늘 동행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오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 교회도 정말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이끌림 받아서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들, 또 채워주시기를 원하시는 모든 것들, 인도하시기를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받아 누리는 교회가 되어서 정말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그런 믿음의 교회, 정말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을 얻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것들의 하나님 해답과 그 모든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 우리의 모든 안전과 우리의 모든 번성함과 모든 풍요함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의지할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갈 때, 더욱더 하나님만을 붙들 때 하나님 그 모든 것이 우리 삶 가운데 부어진다는 것 하나님 우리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약속을 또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늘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의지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에게 부어주시려고 하는 하나님 때마다 부어주시는 은혜와 풍성함과 안전과 하나님 번성함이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늘 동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 가운데 충만케 허락하여 주시고 온 교우가 그 온 교인들이 그 복을 다 받아 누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느냐에 따라 그 모든 것을 다 누리는 그 은혜가 하나님께 약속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래서 다른 것 눈 돌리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면 그 모든 것을 다 받아 누렸던 것처럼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 우리가 우리를 건져주셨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셨으니 하나님 우리의 필요한 것, 우리의 하나님 모든 기도 제목들, 하나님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 세상적으로 우리가 이루고자 하는 모든 것들 다 하나님 앞에 달려 있다는 그 믿음을 하나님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얼마나 하나님 더 의지하느냐가 우리에게 답이라는 것 하나님 우리가 늘 기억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붙들어 나갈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와 복과 그 모든 풍성함을 또 번성함을 누릴 줄 믿사오니 우리 가정과 우리 삶 가운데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늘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그 약속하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여 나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하나님, 우리 교회도 필요 때마다 때마다 은혜 주시고 정말 풍성케 해주시고 정말 하나님의 안전과 평강을 허락해 주시며 번성케 허락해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앞에, 우리 교회 앞에 예비되어 있을 줄 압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교회에 차고 넘쳐서 이 지역에 흘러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우리 교회를 통하여 보여주게 하여 주시며 우리 교회의 부흥을 통하여 우리 교회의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통하여 이 지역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교회로 귀하게 삼아 주옵소서. 이 땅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그런 복된 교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 삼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